이름 없는 두려움 채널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 친구와 함께한 이상하고도 무서운 여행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미스터리와 공포가 얽힌 사건들로 가득한데요. 그 사건은 낮에 일어난 믿기지 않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그들이 마주한 이상한 형체와 불가사의한 현상은 무엇이었을까? 여러분은 지금부터 들을 이야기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날 밤 정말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명이란 친구에 대해 간단히 말하자면 중학생 때 신내림을 받은 놈입니다. 어머님이 보살님이시고 명예는 따지고 보면 박수무당이죠. 그래도 그놈은 대학까지 졸업하고 군대도 갔다 온 놈입니다. 아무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자면 중학교 여름방학 때 명이랑 하이킹 여행을 하겠다고 준비할 때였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방학과 동시에 자전거 하이킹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순무식했지요. 서울에서 새벽에 출발해서 진천 쪽으로 한참 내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잘 가던 친구놈이 뜬금없이 차길 옆으로 자전거를 세우더니 다짜고짜 지나가는 차들을 붙여다 세우는 겁니다. 길가에서 슬슬 달리는 차를 세우는 건 안 해본 사람은 절대 모를 겁니다. 무섭다 못해 뜸이 저리더라고요. 그리고 차가 쉽게 설 리가 없죠. 몇 번을 지나가는 차를 세우려던 명이 생각보다 차가 설 생각을 안 하자 갑자기 지나가는 트럭 앞으로 뛰어들어서 기어이 그 트럭을 세웠습니다. 기사 아저씨는 내리자마자 우리를 죽일 듯이 쳐다보면서 뛰어왔는데 저도 그제서야 명희의 얼굴을 봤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범벅이 된 채로 아저씨에게 경찰을 불러달라고 애원하는 명희. 어린애가 울면서 애원을 하니 화는 진작에 가라앉으신 듯했고 처음엔 멍하니 보는 저를 이상하게 보던 아저씨도 이내 뭔가 있다고 판단하셨는지 경찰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병이가 갑자기 옆에 있는 야산으로 뛰어 올라가는 겁니다. 아저씨와 저는 또 한 번 멍했습니다. 그냥 저놈이 미쳤나 했죠. 그리고 아저씨는 약간 위험하다 생각했는지 저를 이끌고 명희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봤습니다. 창피하지만 저는 오직 오줌을 지렸습니다. 곧장 뛰어내려가서 토악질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토하고 난 뒤 병이랑 아저씨가 내려오더군요. 잠시 뒤 경찰이 오고 명희와 저 그리고 아저씨는 경찰서에서 조서를 쓰고 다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아빠한테 정말 죽기 직전까지 얻어터지고 명희는 계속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그냥 괜찮다고 했지만 정말 일주일은 온몸이 이유 없이 아파서 부어 있었습니다. 명희 어머님이 오셔서 부적 주시고 이것저것 해주신 다음에야 괜찮아졌죠. 그리고 제가 그 야산에서 본 게 뭐였냐면요. 목이 180도로 돌아갈 여자 시체였습니다. 그것도 혀가 길게 나오고 눈도 반쯤 튀어나오고 눈, 코, 입 뒤에서 피를 흘리고 있는 여자의 시체. 그리고 대체 어떻게 그곳에 시체가 있는지 알았냐는 질문에 소의 명희가 이야기를 해줬는데 명희가 차를 세웠던 바로 그 장소에서 제가 설명한 피를 흘리는 모습을 하고 웬 여자가 춤을 추고 있더랍니다. 그리고 뭔가를 더 말하려다가 명희는 입을 꼭 닫아버렸지요. 그 이상 말을 하면 제가 다친다면서. 그러더니 명희가 저를 보고 하는 말이 너도 대단한 놈이라고. 저는 아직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놈이 말을 안 해주니까. 일단 첫 번째 이야기에 덧붙이자면 전 방학 내내 악몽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꿈에 나타나서 쳐다보는데 얼마나 무섭던지. 경찰서도 몇 차례 왔다 갔다 하고 수업하다가도 연락이 오고 그래도 시간이 지나니까 무덤덤해졌습니다. 저희가 나쁜 짓을 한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 명희를 다시 보게 됐습니다. 방학 내내 제가 힘들어하니 명희는 아예 짐을 싸들고 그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방학이 끝나고 2학기 시작과 동시에 전쟁과도 같은 학교 생활이 시작되었고 마침 개교 기념일과 주말까지 연달아서 3일을 쉬게 되었습니다. 모처럼의 빨간 날 파티에 저희 낚시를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아버지를 따라 몇 번 가본 저수지로 발걸음을 옮겼지요. 경기도 외곽 지역이라 사람들 발길도 뜸했고 뭐니뭐니 해도 오랜만에 둘이서 놀러가는 거라 마냥 좋았습니다. 그 일은 이미 머릿속에서 잊혀진 지 오래였지요. 새벽에 출발해서 점심에 도착하고 텐트 치고 개천에 낚싯대를 던지고 부모님 몰래 가지고 올 미지근한 맥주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니까 할 게 없더라고요. 물고기가 미쳤다고 우리 낚싯대에 돌리겠어요. 그래도 뭐가 그리 재밌는지 참 재밌게 놀았던 것 같은데 해가 지니까 옆에서 낚시하던 사람들도 하나둘 자리를 뜨고 언제부턴가 그 저수지에 저희 둘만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잠도 안 오고 낚시도 안 되고 가지고 온 맥주까지 동나니 그냥 고스톱이나 치자하고 둘이서 열심히 낚고를 쳤습니다. 점당 한 대로 서로 손목이 부러져라 때리고 있는데 느닷없이 텐트 밖에 불빛이 비치는 겁니다. 뭐지 하면서 텐트 밖으로 나가보니 웬 용달 트럭 한 대가 저희 텐트 앞으로 100m쯤 지나서 멈추더니 세 사람이 내려서 텐트를 치곤 조금 시끄럽다가 조용해지더라고요. 뭐 낚시하러 왔나 보단 생각하고 열심히 고스톱을 쳤습니다. 그렇게 두어 시간이 지났을 때 명희가 말했습니다. 야, 저 사람들 좀 이상한데? 왜? 뭐가 이상해? 세 명이서 낚시하러 왔나 보지? 제 말에 명희 얼굴이 약간 이상해지더니 세? 네 명이 아니고? 아, 이 새끼 또 이러네. 장난치지 마. 네가 그러면 진짜 무섭다고. 그날 이후로 한 번씩 이상한 장난을 치곤 해서 몇 번을 속아 넘어갔었죠. 그리고 명희가 한마디 하려 하는데 마침 텐트 밖에서 누가 우릴 부르더라고요. 나가보니 방금 전에 온 사람들이 부탄가스를 빌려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은 못 드리고 소주 한 병이랑 바꾸자니까 뻘쭘 웃더니 소주를 가져오시더군요. 그런데 명희가 한참을 그쪽을 보는 겁니다. 그러더니 야, 4명 맞다 이러는 겁니다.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저는 아무리 봐도 3명이었거든요. 얼굴에 상처 있는 아저씨, 모자 쓴 아저씨, 그리고 저쪽에 낚시하는 아저씨. 제가 조심스레 물어봤습니다. 그럼 그 셋 말고 한 명은 귀신이냐고. 그런데 갑자기 명희 입꼬리가 슬쩍 올라가더니 이내 참지 못하겠다는 듯 배를 잡고 뒤집어졌습니다. 저는 있는 욕 없는 욕 다 섞어가며 웃고 있는 명희를 밟아댔고 이 새끼 맞으면서도 웃더라고요. 가스와 바꾼 소주를 라면이랑 먹으니 처음엔 알딸딸하고 좋았지만 풀기운이 오르다 못해 토가 나오더라고요. 사실 저흰 그때가 처음 먹어본 술이었거든요. 아무튼 토를 하고 텐트 안으로 기어들어가려고 하는데 어? 조금 떨어진 곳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 근데 분명 셋이었던 사람들이 4명으로 보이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남자 셋에 여자 하나. 이상하다. 때마침 명희도 토하려고 뛰쳐나오더라고요. 그걸 보고 저도 같이 또 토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한참을 토한 뒤에 그쪽 텐트를 보며 야, 저 여자는 뭐냐? 아까 차에 있었나? 전데 순간 명희 얼굴이 심하게 일그러졌습니다. 뭔데, 왜 그래? 말을 좀 해봐. 술기운에 몸도 가누지 못하겠어서 명희를 붙잡고 말을 했는데 이놈이 한다는 말이 그냥 입 다물고 못 본 척해. 그게 좋아. 이러더라고요. 맨정신이었으면 당연히 무서웠을 건데 그땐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대로 텐트 안으로 가서 바로 뻗어버렸는데 이상한 느낌에 눈을 뜨니까 명이랑 맨 아저씨들 셋이 제 볼따구를 사정없이 때리고 있는 겁니다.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면서 벌떡 일어났는데 정신이 드니까 볼따구가 왜 그리 아픈지. 그 와중에 명희는 걱정스러운 듯이 절 바라보고 아저씨들은 괜찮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저씨를 돌려보내고 명희가 하는 말에 저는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습니다. 제가 갑자기 자다 말고 벌떡 일어나 저수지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고. 명희가 놀라서 말리는데 자기 힘으로 안 되니 그 아저씨들까지 불러왔다고. 근데 제가 운 이유는 정확히 명희의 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명희가 그 말을 하면서부터 갑자기 꿈이 기억이 났거든요. 생전 처음 보는 어떤 여자가 웃으면서 제 다리를 잡고 저수지로 끌고 들어가는 꿈. 정말 무서웠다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몸도 안 움직여서 질질 끌려 들어갔다고 하니 명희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저더러 발목은 안 아프냐 그러는 겁니다. 그리곤 제 발목을 손전등으로 비췄는데 선명하게 새겨져 있는 붉은 손자국. 그걸 보고 저는 한참 동안 멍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정신이 나갔던 거죠. 그렇게 날이 지고 해가 밝아오고 나서야 정신 차리고 다시 발목을 봤더니 아예 피멍이 들어있더라고요. 명희는 제가 걱정됐는지 잠도 안 자고 옆에서 심각하게 인상을 쓰고 있었고 제가 정신을 차리자마자 그 여자 얼굴을 봤냐고 물어보더니 옆 텐트를 쳐다보는 겁니다. 그때 마침 어제 왔던 그 아저씨들도 텐트를 접고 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라? 명아, 저거 지금 뭐냐? 두 명. 눈을 비비고 다시 봐도 분명히 두 명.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명아, 내 또 아니고 두 명인데 지금 뭐냐 이거? 가만히 바라보는 시선을 느낀 건지 아저씨 한 분이 오시더니 정류장까지 태워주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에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저씨, 혹시 어제 오실 때 3명 아니셨어요? 그러자 아저씨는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시더니 신부랑 저기랑 둘만 왔다고 하는 겁니다. 소름이 끼쳤습니다. 하지만 명희도 인상만 쓸 뿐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그냥 혼자 정신 챙기고 트럭을 타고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정류소에서 아직까지도 심각한 표정으로 있는 명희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본 게 귀신인지 아님 그냥 술 취해서 잠결에 헛것을 본 건지. 그리고 명희는 대뜸 제게 명희네 어머님이 주셨던 부적을 아직도 갖고 있냐고 물어왔습니다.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나머지는 좀 더 알아보고 말해주겠다며 일단은 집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까지 돌아가는 동안 저희는 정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나중에 듣게 된 이야기에 이렇습니다. 2년 전에 그 저수지로 놀러온 부부가 서로 싸우다 불에 빠져 죽는 사고가 있었다고. 하필 그날 비가 많이 와서 소리가 묻히는 바람에 근처에 사람이 꽤 있었음에도 아무도 사고를 인지하지 못했다고. 명희는 역시나 제게 그냥 잊으라며 어머님께 부탁해서 다른 부적도 쥐어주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잊어지겠어요. 아직도 물가에만 가면 발목이 시큰거리는 느낌입니다. 제가 군 제대 후 명희도 얼마 안 있다 제대했는데 이건 그때 경험했던 이야기입니다. 명아, 저녁 계양으로 미팅 하나 잡아놨으니까 일단 저녁에 잘 데이트 나와봐. 그런데 막상 약속 다 잡고 내영한테 차 빌리고 약속 장소로 가보니 그녀들이 약속을 펑크내고 잠수 타고 낸 겁니다. 영아, 우리 이 정도면 귀신 한번 풀어도 되지 아니냐? 명희는 얼마나 화가 나면 귀질까지 들먹이며 이를 악물고 있었죠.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차 빌린 김에 바다라도 보고 오자고 하고 저희는 속초로 출발했습니다. 헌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가평길 지나서부터 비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당시엔 내비게이션도 없을 때라 지도 들고 부지런하게 달리고 있는데 하나 간과하고 있던 사실이 저희 둘 다 지도상 길치였거든요. 가평은 지났고 분명 강원도 쪽에 들어오긴 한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딘지 도무지 모르겠는 겁니다.
명희는 옆에서 욕하고 날은 갈수록 어두워지고 일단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라도 하자고 길가 옆에 차를 세우고 담배를 한 대 피웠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지나가는 차도 없고 여태 많이 보이던 주유소도 찾으려니까 보이지 않는 겁니다. 담배를 끄고 차에 타서 잠깐 더 달렸습니다. 어? 비상등이다. 차야! 야, 길을 사납다. 다행히 조금 달리니 비상등을 켜고 서있는 차를 발견했고 일단 조금 앞쪽에 차를 대고 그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가면서도 조심스럽게 약간 천천히 걸어갔죠. 혹시 모르잖아요. 이상한 짓 하고 있을 수도. 일말의 기대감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했는데 막상 그 차에 아무도 없는 겁니다. 뭐지? 차 세우고 똥 싸러 갔나? 그렇게 한 3분을 기다린 것 같은데 사람은 여전히 오지 않았고 시계를 보니 그때가 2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죠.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10분 정도 갔을까? 길가에 한 남자가 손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저는 뭐지 싶어서 멈추려니까 갑자기 명희가 옆에서 그냥 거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또 얌전하게 그냥 지나갔죠. 그런데 또 10분 정도 갔는데 이번엔 어떤 여자가 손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명희가 또 그러는 겁니다. 그냥 가라고. 그때부터는 약간 오싹했지만 역시나 토달지 않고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10분 정도 더 갔을 때 정말 이상한 일이 눈앞에서 벌어졌습니다. 명아, 저거 아까 그 차잖아. 제 말을 고개를 돌린 명희는 그 차를 보는 순간 쌍욕을 하면서 저더러 이제부터 바라보지 말고 돌아보지도 말고 그냥 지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개 같은 것들이 장난을 치니 어쩌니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무서워서 악셀을 밟았습니다. 그렇게 10분을 가니 역시나 손을 흔들고 있는 남자가 보였습니다. 또 10분을 가니 여전히 손을 흔드는 여자가 보였습니다. 최대한 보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지나치면서 백미러를 보게 됐는데 그들은 손을 흔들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 컴컴한 어둠 속에서 분명히 웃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10분쯤 더 운전하니 그 차가 보였습니다. 명희는 안 되겠다며 더럽게 걸린 것 같다며 일단 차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요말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 선택지는 딱 두 개야. 여기서 아침까지 버티던지 아님 그냥 출발하던지. 정말 오랜만에 저렇게 정직하고 말하는 걸 보는 거라 그때 새삼 이놈이 신내림을 받은 무당이라는 게 생각났지요. 그리고 전 그 자리에 한순간도 있기 싫어서 일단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헌데 제가 악셀에 발을 올리기 무섭게 명희가 갑자기 눈을 감으라는 겁니다. 아니, 차 시속이 80이 넘는데 여기서 눈을 감으라니. 하지만 명희는 자기만 믿고 자기 말대로 하자며 일단 차 출발하고 천천히 가. 저기 가다 보면 또 그 남자 여자가 나올 거니까 너는 절대 눈 뜨지 마. 그 말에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물론 핸들은 명희가 잡아주고 천천히 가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시간이 흘렀을 때 명아, 이제 눈 떠. 근데 보면 안 돼. 저는 눈을 떴지만 그쪽으론 시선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천천히 가고 있는데 명희가 눈을 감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새벽 4시가 넘었고 그제야 명희는 제게 눈을 뜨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가 달라졌습니다. 혼자 남아있던 창엔 분명 비상등이 켜져 있었는데 이번엔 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그 남자가 손을 흔들던 그 자리에서 남자는 흔들던 손을 내리고 멀뚱히 저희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너무도 멍한 표정으로 그냥 주구장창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명희가 갑자기 주먹으로 제 얼굴을 갈기는 겁니다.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깨달은 걸 저희 차 시속이 150km가 넘었었다는 거. 곧장 급브레이크로 차를 세우고 핸들에 머리를 한번 박고 나서 앞을 봤는데 여태 처음 보는 전봇대가 바로 눈앞에 보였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정신이 없는 상태였지만 명희는 옆에서 긴 한숨을 쉬더니 이제 끝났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가 5시 조금 넘은 시간이고 저는 차를 옆길에 대고는 줄담배를 피웠습니다. 얼마 안 있으니 해는 밝아오고 고개 들어 전봇대를 보니까 이시렴이라는 이정표가 보이더라고요.
어렵게 마음 진정시키고 차 돌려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아서 소주 하나를 나발 들고 그날은 명인의 집에서 잤습니다. 명인의 어머니는 저희를 불러서 약간 꼬집듯 한 말씀 하셨는데 그 대화가 지금까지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너는 군대 갔다 오더니 애가 신발이 그냥 이게 뭐냐? 그래서 닭이나 벌어먹고 살겠냐? 아 몰라. 두근 가고 싶어서 갔나. 그래도 기회랑 붙어 있으면 증가는 갈 것 같은데. 엄마도 알잖아. 그니까 걱정하지 마. 웃기는 건 명희의 그 말에 어머님도 약간은 수긍하는 듯 했다는 겁니다. 그 뒤로 하도 궁금해서 제가 틈날 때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질질 돋갔는데 이놈은 아직까지도 그걸 말해주지 않네요. 물론 그때 이후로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기억나는 일들 중에 가장 임팩트 있던 게 이 세 가지였습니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아직도 풀리지 않은 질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그 이상하고 끔찍한 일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정말 현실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우연히 벌어진 일일까요? 죽음, 유령, 그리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미스터리들은 여전히 과학의 손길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이 이야기와 관련된 이론이 있으면 댓글로 고민해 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